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 듣기 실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특별한 시간. 영어 듣기 훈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서 영어 회화 실력까지 쑥쑥 키울 수 있는 알찬 내용들을 준비했어요. 함께 즐겁게 영어 귀를 뻥 뚫어볼까요? 먼저 우리의 뇌를 영어에 익숙하게 만들 훈련부터 시작해볼게요. Practice makes perfect. 연습은 완벽을 만든다. 맞아요. 연습만이 살 길이죠. 듣기 훈련도 마찬가지입니다. 꾸준히 그리고 올바른 방법으로 연습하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듣기 훈련을 시작해볼까요? 오늘 우리가 집중할 첫 번째 표현은 바로 일상생활에서 정말 자주 쓰이는 질문입니다. 바로 이거예요. What are you up to? 너 뭐 해? 이 표현은 친구나 아는 사람에게 안부를 묻거나 요즘 뭘 하고 지내는지 물어볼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어요. 우리말로 뭐 해? 또는 요즘 어떻게 지내? 정도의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표현을 사용한 짧은 대화를 한번 들어볼까요? 대화 1. Hey, long time no see. What are you up to these days? 안녕, 오랜만이야. 요즘 뭐 해? B. Oh, hi. I'm just busy with work. And you? 아, 안녕. 그냥 일 때문에 바쁘게 지내지 뭐. 넌? Same here. But I'm planning a short trip next month. Wanna join? 나도 마찬가지야. 근데 다음 달에 짧게 여행 가려고 하는데 같이 갈래? B sounds great. Let me know the details. 좋은데? 자세한 내용 알려줘. 어때요? 자연스럽죠? What are you up to? 는 이렇게 일상적인 대화에서 정말 많이 활용됩니다. These days를 붙여서 요즘 뭐 해? 라는 의미를 더 명확하게 할 수도 있어요. 여기서 up to는 무엇을 하고 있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배울 표현은 상대방의 제안에 동의하거나 좋다고 말할 때 쓰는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표현입니다. Sounds good. 좋아, 괜찮아. 앞선 대화에서도 나왔죠? 상대방의 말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 때 유용하게 쓰여요. 좋은 생각이야. 좋아, 괜찮아. 와 같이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럼 또 다른 대화 상황을 통해 이 표현을 익혀볼까요? 대화 2. How about grabbing some coffee after work? 퇴근하고 커피 한 잔 할까요? B sounds good. I could really use a coffee right now. 좋아요. 지금 당장 커피 한 잔 하면 좋겠네요. Great. I'll text you the cafe name. 좋아요. 카페 이름 문자 보낼게요. B, see you then. 그때 봐요. 어때요? Sounds good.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자주 사용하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영어 회화가 가능해집니다. 이외에도 sounds great, sounds nice 등 sounds 뒤에 다양한 형용사를 붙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조금 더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문장을 배워볼까요? 상대방에게 고마움을 표현할 때 thank you 말고 다른 표현을 쓰고 싶을 때가 있죠? I really appreciate it. 정말 고맙습니다. I really appreciate it은 정말 고맙다는 의미로 thank you보다 좀 더 정중하고 진심 어린 감사를 표현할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Appreciate는 진가를 알아보다, 감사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뒤에 it를 붙여서 특정한 상황이나 행동에 대해 감사함을 표현하는 거죠. 예시 대화를 통해 어떻게 활용되는지 살펴봅시다. 대화 3. A. I can help you with your presentation if you want. 원하시면 발표 도와드릴 수 있어요. B.
Oh, that would be wonderful. I really appreciate it. 어, 정말 좋겠네요. 정말 고맙습니다. No problem at all. Just let me know what you need. 전혀 문제 없어요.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B, I will. Thanks a million. 그럴게요. 정말 고마워요. I really appreciate it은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전할 때 아주 좋은 표현입니다. Thanks a million은 정말 고마워라는 조금 더 캐주얼하면서도 큰 고마움을 표현하는 말이에요. 이런 표현들을 적절히 사용하면 여러분의 감정을 더욱 풍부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부탁할 때 아주 정중하게 요청하는 표현입니다. Could you please help me with this? 이것 좀 도와주시겠어요? Could you please는 can you please보다 훨씬 더 정중하고 공손한 부탁을 할 때 사용해요. Please를 붙이면 더욱 예의 바른 요청이 되죠. Help me with this는 이것을 도와달라는 의미고요. 그럼 대화 속에서 이 표현을 어떻게 쓰는지 확인해 볼까요? 대화 4. Excuse me, could you please help me with this suitcase? It's too heavy. 실례합니다만 이 여행 가방 좀 도와주시겠어요? 너무 무거워서요. B. Of course, let me take that for you. 물론이죠. 제가 들어드릴게요. Oh, thank you so much. I really appreciate your help. 아, 정말 감사합니다. 도움 정말 감사드려요. B. No worries at all. 천만에요. Could you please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서 다양한 부탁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Could you please pass me the salt? 소금 좀 건네주시겠어요? Could you please close the door? 문 좀 닫아주시겠어요? 등으로요. 이렇게 정중한 표현을 사용하면 상대방이 기분 좋게 부탁을 들어줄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번에는 상대방의 말을 잘 듣고 이해했는지 확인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Did I get that right? 제가 제대로 이해한 건가요? 이 표현은 상대방의 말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확인하고 싶을 때 사용해요. 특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받았을 때 오해 없이 정확하게 파악했는지 되물을 때 유용합니다. Get something right은 무엇을 제대로 이해하다라는 뜻입니다. 대화 5. So, the meeting is scheduled for 10 a.m. tomorrow, not 11 a.m., right? 그래서 회의는 내일 오전 10시로 예정되어 있는 거죠. 11시가 아니라요. 맞죠? B, yes, that's correct. 10 a.m. sharp. 네, 맞아요. 10시 정각이요. Okay. Just wanted to double check. Did I get that right? 네, 그냥 다시 확인하고 싶었어요. 제가 제대로 이해한 건가요? B, absolutely. Thanks for confirming. 네, 확실해요. 확인해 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Did I get that right? 은 중요한 정보를 재확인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입니다. Just wanted to double check는 다시 확인하고 싶었다는 뜻으로 Did I get that right? 와 함께 쓰면 더욱 자연스러운 대화가 됩니다. 다음으로 배워볼 표현은 어떤 상황에 대해 궁금증을 표현할 때 사용해요. What's going on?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에요? What's going on? 은 주변에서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거나 어떤 상황에 대한 설명을 듣고 싶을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우리말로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정도로 해석할 수 있죠. Go on은 진행되다, 발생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화 2. A crowd gathered. 사람들이 모여 있음. B.
Excuse me, what's going on here? 실례합니다만 여기서 무슨 일이에요? Oh, there was a minor car accident, but no one was seriously hurt. 아, 사소한 접촉 사고가 있었는데 심하게 다친 사람은 없어요. B. Ah, I see. Thanks for the info. 아, 그렇군요. 정보 고맙습니다. What's going on? 은 이렇게 예상치 못한 상황을 목격했을 때 질문하는데 아주 적합합니다. 친구들과 있을 때는 What's up과 비슷한 의미로 사용될 수도 있지만 What's going on? 이 조금 더 포괄적인 상황을 물어볼 때 사용됩니다. 다음 표현은 어떤 제안이나 계획에 대해 찬성하거나 동의할 때 쓸 수 있는 멋진 표현입니다. I'm in. 나도 낄게. 나도 참여할게. I'm in. 은 친구들이나 동료들이 어떤 활동이나 계획에 대해 이야기할 때 자신도 참여하고 싶다고 말할 때 사용하는 아주 캐주얼하고 활기찬 표현이에요. 나도 할게. 나도 낄게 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마치 게임에서 나 참가라고 외치는 것과 같은 느낌이죠. 대화 7. Oh, we're thinking of going hiking this Saturday. Anyone interested? 이번 주 토요일에 등산 가려고 하는데 관심 있는 사람? B. Ooh, hiking? Sounds fun. I'm in. 오, 등산? 재밌겠다. 나도 낄게. C, me too. I love hiking. 나도 나 등산 좋아해. B great. The more the merrier. 좋아. 많을수록 더 좋지. I'm in. 은 이렇게 자신의 적극적인 참여 의사를 표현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입니다. 반대로 참여하지 않겠다고 할 때는 I'm out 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표현들을 잘 익혀두면 친구들과의 대화가 훨씬 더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이번에는 상대방의 기분을 물어보거나 어떤 상황에 대해 괜찮은지 확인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Are you okay? 괜찮으세요? Are you okay? 는 누군가 힘들어 보이거나 사고를 당했거나 아파 보일 때 걱정하며 상태를 묻는 표현입니다. 우리말로 괜찮으세요? 괜찮아? 라고 물어보는 것과 같죠. 상대방의 안부를 묻는 아주 기본적인 표현 중 하나입니다. 대화 8. As someone stumbles and almost falls. 누군가 휘청거리며 거의 넘어질 뻔함. B. Oh my goodness, are you okay? 어머나, 괜찮으세요? Yes, I'm fine, thanks. Just tripped a little. 네, 괜찮아요. 고마워요. 그냥 살짝 발을 헛디뎠어요. B. That's a relief. Be careful. 다행이네요. 조심하세요. Are you okay? 는 상대방에 대한 관심과 배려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I 외에도 Are you feeling alright? 괜찮으신가요? 등 비슷한 표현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떤 것을 시도해보고 싶거나 새로운 경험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 때 쓰는 표현입니다. I'd love to try it. 한번 해보고 싶어요. I'd love to try it은 무언가를 시도해보고 싶다는 강력한 긍정적인 의지를 표현할 때 사용해요. I would love to는 정말 하고 싶다라는 의미로 상대방의 제안이나 아이디어에 대해 큰 흥미를 보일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Try it은 그것을 시도하다라는 뜻이죠. 대화 9. Oh, we're having a cooking class next week, learning how to make Italian pasta. 다음 주에 이탈리아 파스타 만드는 법 배우는 요리 수업이 있어요. B. Oh, really? That sounds fascinating. I'd love to try it. 오, 정말요? 그거 정말 흥미롭네요. 한번 해보고 싶어요. Great. I'll send you the details.
좋아요. 자세한 내용 보내드릴게요. B. Awesome. Thanks. 최고. 고마워요. 이렇게 I'd love to try it은 새로운 경험이나 활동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보여줄 때 아주 효과적입니다. Fascinating은 매우 흥미로운이라는 뜻으로 상대방의 제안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더 강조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배울 표현은 상대방에게 어떤 정보나 소식을 알려달라고 요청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Keep me posted. 계속 알려줘. 진행 상황을 계속 알려주세요. Keep me posted는 어떤 상황의 진행 상황이나 새로운 소식을 계속해서 알려달라고 부탁할 때 사용해요. Post는 원래 우편물을 보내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정보를 게시하다, 알리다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그래서 계속 정보를 업데이트 해달라는 의미가 됩니다. 대화쇼. A. I'll talk to the manager about your proposal tomorrow. 내일 매니저님께 당신 제안에 대해 말씀드려볼게요. B. Okay, great. Please keep me posted on how it goes. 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계속 알려주세요. I will do. I'll let you know as soon as I hear anything. 그럴게요. 뭐든지 듣는 대로 바로 알려드릴게요. B. Thanks a lot. 정말 고마워요. Keep me posted는 업무 상황이나 친구들 사이에서 계획이 진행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Will do는 그렇게 하겠다 라는 의미로 짧고 간결하게 긍정적인 답변을 할 때 사용해요. 오늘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유용하게 쓰이는 10가지 영어 회화 표현들을 집중적으로 연습해 봤습니다. 다시 한번 핵심 표현들을 정리해 볼까요? What are you up to? 니오 뭐해? Sounds good. 좋아. I really appreciate it. 정말 고맙습니다. Could you please help me with this? 이것 좀 도와주시겠어요? Did I get that right? 제가 제대로 이해한 건가요? What's going on? 무슨 일이야? I'm in. 나도 낄게. Are you okay? 괜찮으세요? I'd love to try it. 한번 해보고 싶어요. Keep me posted. 계속 알려줘. 이 표현들을 단순히 외우는 것을 넘어 직접 소리 내어 말해보고 실제 대화 상황에 적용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배운 회화들을 가족이나 친구들과 연습해보고 미드나 영화를 볼 때 이 표현들이 나오는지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듣고 말하는 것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영어 듣기 실력과 회화 실력이 몰라보게 향상되어 있을 거예요. 영어 듣기 훈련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하죠. 조급해하지 말고 매일 조금씩이라도 영어를 듣고 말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오늘 배운 내용들이 여러분의 영어 학습 여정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오늘 배운 표현들 열심히 연습하시고 영어 듣고 말하기를 즐겁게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